혹시 요즘 이유 없이 자꾸 피곤하지 않으신가요? 물을 많이 마셔도 계속 갈증이 나거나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시진 않나요? 이런 증상 무심코 넘기고 계셨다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오늘은 당뇨병의 초기 증상에 대해 알려드릴 겁니다. 특히 사십 대 이상 가족력이 있는 분, 요즘 피곤함이 심해진 분은 꼭 시청해주세요. 이 영상이 끝나면 지금 내 몸이 보내는 경고를 놓치지 않게 될 겁니다. 첫 번째, 쉽게 피로해지고 기운이 없다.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늘 피곤하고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숨이 차요. 보통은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넘기지만 당뇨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자주 소변을 본다. 특히 밤에 자주 깹니다. 이건 몸이 소변으로 당을 배출하려는 반응입니다. 세 번째, 물을 많이 마셔도 갈증이 계속됩니다. 소변이 많아지면서 탈수 증상이 오고 갈증이 멈추질 않죠. 네 번째, 시야가 흐릿하거나 눈이 침침해집니다. 안구 내 수분 균형이 깨져 일시적인 시력 저하가 옵니다. 다섯 번째, 상처가 잘 낫지 않습니다. 면역력과 재생력이 떨어지면서 작은 상처도 오래갑니다. 여섯 번째, 손발 저림이나 감각 이상이 생깁니다. 간질간질하거나 화끈한 느낌이 반복된다면 신경 문제일 수 있어요. 일곱 번째, 자꾸 배가 고프고 폭식하게 됩니다. 세포는 당을 못 쓰는데 뇌는 계속 배고프다는 신호를 보내죠. 여덟 번째, 체중이 갑자기 줄거나 반대로 급격히 늘어요. 이건 인슐린 기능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입니다. 아홉 번째, 성욕 저하나 발기부전이 올 수 있어요. 혈관과 신경 손상이 시작되면 이런 변화도 나타납니다. 열 번째, 피부가 가렵고 자주 염증이나 곰팡이 감염이 생깁니다. 특히 발, 사타구니, 겨드랑이 쪽이 그렇다면 의심해보세요. 자, 지금부터 자가진단 체크리스트입니다. 총 다섯 가지입니다. 피로가 심해졌다. 밤에 화장실 자주 간다. 물을 마셔도 갈증이 난다. 체중이 갑자기 변했다. 손발 저림이 있다. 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당뇨 전단계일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제부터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. 식습관부터 바꾸세요. 채소, 단백질, 탄수화물 순으로 드세요. 정제 탄수화물은 줄이고 통곡물로 바꾸는 게 좋습니다. 달달한 음료는 바로 끊고 물이나 보리차로 바꾸세요. 가벼운 운동도 매일 이십 분에서 삼십 분 빠르게 걷기만 해도 충분합니다. 그리고 정기검진 꼭 하셔야 합니다. 일 년에 한 번은 공복혈당과 당화혈색소를 검사받으세요. 혹시라도 증상이 계속된다면 내과나 내분비내과에서 꼭 상담받아보세요. 초기면 약 없이도 조절 가능합니다. 당뇨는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이 영상을 보셨다면 당신은 이미 몸을 지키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딘 겁니다. 가까운 병원에서 혈당 검사 꼭 받아보시고 아래 댓글에 본인의 경험이나 증상 공유해주세요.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혈당을 지켜요. 여러분의 건강 함께 지켜드리겠습니다.